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파워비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을 자주 하시죠? 오후만 되면 축 처지는 기운, 조금만 움직여도 느껴지는 심장의 부담감. 혹시 이런 활력 저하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오늘은 바로 이 활력을 되찾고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인 심장을 쌩쌩하게 지켜줄 코엔자임Q10이라는 코큐텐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시니어에게 왜 코큐텐이 필수인지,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최대가 되는지 오늘 영상으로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립니다. 코큐텐은 우리 몸의 모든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작은 기관에서 발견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몸의 에너지 발전소 같은 곳인데, 코큐텐은 이 발전소가 전기를 만들 때 꼭 필요한 핵심 부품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심장처럼 24시간 내내 쉬지 않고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기관에 코큐텐이 압도적으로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큐텐을 심장 비타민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젊었을 때는 우리 몸에서 코큐텐을 충분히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40대에서 50대를 기점으로 체내 생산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를 위해 많이 드시는 스타틴 계열의 약물은 코큐텐 생산을 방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때문에 스타틴을 드시는 시니어분들일수록 코큐텐 보충이 더더욱 중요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첫 번째, 심장 건강 및 혈압 관리입니다. 심장은 평생 멈추지 않고 뛰어야 하는 고성능 엔진입니다. 코큐텐은 이 엔진에 고품질 연료를 공급해서 심장이 지치지 않도록 돕습니다. 또한 코큐텐은 혈관을 이완시켜서 수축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두 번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입니다. 우리 몸은 숨 쉬는 것만으로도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만들어냅니다. 코큐텐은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몸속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를 지연시키고 전반적인 면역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활력 증진 및 피로 회복입니다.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가 원활하게 만들어지지 않으면 우리 몸은 만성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특히 뇌세포에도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코큐텐을 충분히 보충해주면 몸의 활력이 돌아오고 무기력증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코큐텐은 어떻게 섭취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권장하는 일일 섭취량은 보통 90mg에서 100mg 사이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나 복용 목적에 따라 전문의와 상의 후 섭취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코큐텐의 흡수율을 높이는 꿀팁이 있습니다. 코큐텐은 지용성입니다. 즉, 물이 아닌 기름에 잘 녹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반드시 식사 중이거나 식사 직후에 드시는 것이 흡수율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주의사항입니다. 코큐텐은 안전한 편이지만 혹시 혈압약이나 스타틴 계열 약물을 드시고 있다면 보충제를 드시기 전에 반드시 담당 전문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안전하고 정확합니다. 네, 정리해 볼까요? 코큐텐은 나이 들수록 줄어드는 우리 몸의 에너지 발전소 연료이며 심장 건강, 강력한 항산화, 그리고 활력 증진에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시니어 시청자 여러분의 활기찬 일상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삶은 작은 관심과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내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아래 링크를 통해 관련 제품 확인 가능하시며 다음에도 시니어분들을 위한 유익하고 검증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건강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